모자 뭐야 이거? 메이저리그 모자 아닌가? 이 대한축구협회 유소년 김민혁, 이거 김민혁, 그 김민혁인가 이거?
목소리 어떡할 거야? 어?
아 진짜 답답한 건 저죠. 아 이거 뭐야 목소리가. 오늘의 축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문화일보 오해원입니다. 오늘의 K리그 앱과 오늘의 축구 유튜브.
아이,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<laughs>
빨리 넘어가, 넘어가.
아, 여러분 저거 지금 더빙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분들 계실 것 같은데 100% 제 목소리입니다. 제가 분명히 지난 7라운드 영상 때 건강하게 다시 만나자라고 이야기했는데 제가 그새를 못 참고 확진자가 됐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건강한 상태인데 목소리가 아직 돌아오지 않았습니다. 조금은 여러분들에게 거북할 수 있는 목소리인데 어린이날 열릴 10라운드에 다시 만나자라고 했던 약속을 지켜야겠기에 여러분 앞에 다시 섰습니다. 이 목소리가 다음 승부예측 할 때는 제발 돌아왔으면 하는 바람을 안고 있습니다.
그래, 제발.
진짜로 제가 제일 안타깝습니다, <laughs> 여러분.
맛있는 거 사줄게. 알았어.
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지난 7라운드에 제가 올킬 야심차게 도전했다가 두 경기 맞추는데 그쳤습니다. 저만 그런 게 아니라 많은 분들이 한 경기, 두 경기 다 못 맞추신 분들도 한 8분 계셨어요. 그 중에 제일 많이 맞추셨던 분이 DDG님이십니다. 무려 4경기 맞춰주셨는데요. 약속드렸던 대로 K리그 사진첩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
사진 좀.
사진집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평범한 보통남님께서 올 시즌 본인의 성적을 셀프 체크하고 계세요. 30% 적중률 30% 넘기기가 쉽지 않다고, 오해원 대단하다고 한 경기 맞추셨더라고요. <laughs> 아, 어렵습니다. 어려운 거예요. 그리고 지지미님께서 오해원님이 올킬을 하겠다고 하셨는데 그 올킬 제가 하겠습니다. 두 경기, 저랑 똑같이 두 경기. 건강해야 됩니다, 여러분. 비록 저는 목소리가 이렇지만 이제 K리그 건강하게 직관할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.
알았어, 그만.
여러분들 건강하게 K리그 함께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 저의 불편한 목소리와 함께 하나원큐 K리그 1 2022 10라운드 승부 예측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번엔 <laughs> 진짜 짧게 하자, 짧게.
알겠습니다.
진짜 한 줄씩
6경기를 중요한 거 한 줄씩만 짚어보고 간략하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편집자한테 맡기자.
이번 주 오축 승부예측이 주목하는 경기는요, 수원과 울산의 대결입니다. 저는 이 경기 수원이 최근 7경기에서 승리가 없고 울산은 올 시즌 개막하고 패배가 없다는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. 수원이 이병근 감독을 선임하면서 반전 노리고 있지만 아무래도 좀 현실적인 반등의 상대는 울산보다는 그 다음에 만날 전 소속팀 대구나 리그 최하위인 성남, 그리고 FA컵에서 이겨본 김천이 조금 더 쉬운 상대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. 전 이 경기 수원의 홈이지만 울산의 승리를 예상하겠습니다. 다음 경기는 전북과 서울의 대결인데요. 전북 처음에 좀 고전했죠. 하지만 AFC 챔피언스리그가 어떻게 보면 이 반등하는 계기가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전북 최근 서울과의 10경기에서 지지 않고 있다는 점 전 주목했습니다. 전북의 승리를 예상하겠습니다. 다음 경기는 성남과 제주의 대결입니다. 제주가 경기당 한 골 미만의 아주 빈곤한 득점력을 보이고 있다고 하더라도 성남의 수비가 참 불안합니다. 많은 골은 아니어도 제주가 승점 3점을 가져가는 그런 결과 저는 이번 주 예상했습니다. 포항과 대구의 대결은 두 팀 모두 부상자가 많습니다. 하지만 대구는 에이스 세징야가 빠졌고 AFC 챔피언스리그 원정을 갔다 온 이 체력적인 부담까지 안고 경기해야 됩니다. 전 이 점 무시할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. 포항의 승리를 예상했습니다.
아, 예? 예, 예.
아, 예, 예.
아, 예.
예. 다음 경기는 수원FC와 인천의 대결인데요. 수원FC가 최근 굉장히 많은 경기에서 난타전을 벌이고 있습니다. 다만 인천은 올 시즌에 적은 골을 넣고 더 적은 실점을 하면서 승점을 많이 쌓고 있는 경기를 하고 있죠. 저는 이 경기 이승우와 무고사의 자존심 대결 예상하고 있는데요. 그래도 두 달 연속 이달의 선수상 받은 무고사, 그렇죠? 무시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승우 선수 조금 더 분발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인천의 승리를 예상하겠습니다. 이승우 선수가 조금 더 잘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이승우 선수 잘하니까 팬들도 그렇고 관심을 많이 갖잖아요. 전 그런 부분이 참 긍정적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승우 선수가 분발했으면 좋겠다. 응원하겠습니다. 내 목소리도 좀 응원했으면 좋겠습니다.
그럼 승리를 찍어야지, 왜.
아니, 조금 더 갔어요. 조금 더 가야 돼. 아직 멀었어.
너무 채찍질이 심한.
마지막 경기는 김천과 강원의 대결입니다. 강원은 이번 시즌 참 불운의 연속입니다. 시즌 초반 제가 적응이 가장 좋다라고 했던 디노 선수가 시즌 아웃 당했고 대체자로 꼽았던 이정협 선수도 발목이 돌아가면서 한 두 달 정도 못 나오게 생겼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김천 원정 참 발걸음이 무거울 수밖에 없죠. 김천은 올 시즌 아직 홈에서 패배가 없습니다. 그리고 골잡이 조규성 선수 활약도 참 좋죠. 김천의 승리를 예상하겠습니다.
짧으니까 좋은 것도 있다.
<laughs> 아, 이렇게 해야겠어요, 앞으로.
<laughs>
아. 자, 여러분, 이번 주 제 목소리가 이런 관계라 아주 간략하게 편집자 있습니다. 예측해 봤습니다. 이제는 여러분들이 이번 주 6경기 결과를 예측해 주실 차례인데요. 이번 주 제가 미국 출장 다녀오니까 대표님이 오해원 복귀 기념이라고 아주 특별한 선물을 준비하셨더라고요. 손흥민 선수, 어떻게 보면 손흥민 선수 뭐 전기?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위인전이야.
위인전, 위인전.
그래픽 에세이라고 합니다. 손흥민 선수가 직접 쓴 에세이라고 하는데요. 이번 주 제가 맞춘 경기 이상 맞춘 분들 중에 한 분 추첨해서 이 손흥민 선수 에세이집 선물 드리겠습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알림 하나 드릴게요. 제가 미국 갔다 오니까 우리 대표님이 또 이상한 거 하나 또 준비를 해놨어요. 디스코드 여러분 잘 아시죠? 디스코드 방에서 뭐 저도 그렇고 우리 대표님도 그렇고 또 김현민 기자도 그렇고 이렇게 많은 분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채널이 열렸다고 합니다. 오늘의 축구 유튜브 댓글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확인하셔서 많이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목소리가 이러니까 채팅으로라도 여러분들과 많이 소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주에 좀 건강한 목소리로, 좀 나아진 목소리로 여러분들과 <laughs> 다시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짠해.
저는 그럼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아니, 아니.
<coughs> 아, 진짜. 에이.
진짜 불쌍하다.